2015년부터 서울에 분양된 민간 아파트의 분양가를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분양가 9억 원 초과 물량은 2015년 12.9%, 2016년 9.1%, 2017년 10.8%에 머물다 2018년 29.2%로 2배 이상 늘더니 올해에는 48.8%로 급증했습니다. 특히 분양가 9억 원 초과 아파트의 90%가 강남 3구에 몰렸던 지난해와 달리 올해는 강북권 비율이 73.6%로 늘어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강남 3구 민간 분양 아파트 중 분양가 9억 원 초과 비율은 지난해 92.2%로 정점을 찍은 이후 올해 76.4%로 하락했습니다. 강북 지역은 2017년 용산과 성동구에 공급된 대형 고가 아파트 영향으로 9억 원 초과 아파트가 12.6%로 늘어난 것을 제외하고는 2018년까지 10% 미만을 보였지만 올해 들어 마포, 성동, 광진, 서대문 등지에서 9억 원 초과 단지가 늘면서 45.4%로 크게 증가했습니다. 최성원 직방연구원은 중도금 대출을 받을 수 없는 분양가 9억 원 초과도 자금 조달에 부담이 크지만 9억 원 이하도 계약금이 소형 오피스텔 가격에 준하는 수준이어서 계약 포기자가 늘어나고 있다면서 청약 성적에 비해 저조한 계약 실적이 이어지면서 서울 아파트 분양가격 책정 전략과 기조가 현재와 같은 흐름이 이어질지는 불투명하다고 말했습니다.